알리익스프레스 초고가 배드민턴 라켓 top three. 이 배드민턴 라켓은 정말 대단합니다. 흑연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힘을 전달합니다. 플레이어들의 리뷰에 따르면 이 라켓은 공을 제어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고 공격과 방어 모두를 완벽하게 소화해낸다고 합니다. 특히 중급자와 전문 선수들에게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그립감도 훌륭하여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새로운 디자인까지 더해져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이 라켓으로 게임의 퀄리티를 한 단계 끌어올려보세요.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배드민턴 애호가 이 배드민턴 라켓 정말 대단합니다. 백 퍼센트 이십사 티 카본으로 제작되어 강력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을 제공합니다. 선수들이 극찬하는 샤프트의 탄성과 적당한 경도 덕분에 스윙이 부드럽고 정확해요. 추천 풀 파운드도 삼십 이하라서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 사용하기에 딱 적합하답니다. 또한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이 라켓은 경기에서의 안정감을 확실히 높여줍니다. 정말 이 제품을 사용해보면 배드민턴의 매력을 한층 더 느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장만하세요. 배드민턴의 즐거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고급 전체 탄소 섬유 배드민턴 라켓, 배드민턴 가방 포함 두 쌍. 이 제품은 정말 대박입니다. 강력한 탄소 샤프트 덕분에 놀라운 내구성과 경량감을 자랑해요. 플레이할 때마다 그립감이 뛰어나고 공을 치는 순간의 파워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. 또한 멋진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할 때도 편리하죠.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이 라켓은 여러분의 게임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 놓치면 후회합니다.